안녕하세요. 좋은 매물 찾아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공인중개사 옥여사입니다. 여기는 충남 홍성군 은하면 학산리입니다. 조용한 전원 마을이고요. 멋있는 소나무들이 많이 보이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한적한 마을 안에 위치하고 도로에 접해 있어 건축허가 가능한 전과 임야 두 필지 토지입니다. 봄을 시샘하는 비가 오는데요. 제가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은 현황도로고 저희 매물은 아래쪽으로 지적도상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비닐하우스 설치하고 있는 데서부터 경계 시작합니다. 블루베리 농사를 지으시려고 비닐하우스 설치 중이라고 하시는데요. 비닐하우스까지 덤으로 매수하시는 매물이고요. 공기가 좋고 청정한 지역이라 블루베리 맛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복분자 농사도 짓는다고 하시는데요. 수확철에 조금 사기로 했습니다. 농사 준비가 한창이신 것 같은데요. 안쪽에 컨테이너와 하우스 한 동이 더 있습니다. 하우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농사 짓는데 필요한 모든 용품들이 다 있는 것 같네요. 여기 포장된 도로가 지적도 도로입니다. 컨테이너 안도 구경해 볼게요. 여기는 전 뒤로 붙은 임야입니다. 건축허가 가능하고요. 여기에 집 짓고 밑에서 농사 지으시면 딱 좋을 것 같네요. 전기랑 수도 다 연결돼 있고요. 옆에 집이 한 채 있습니다.
지도로 위치 볼게요. 저희 매물 위치고요. 도로에서 접근성이 좋습니다. 가까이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매물 주변으로 마을이 소규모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뒤로는 산이 있어 풍광이 좋습니다. 매물 위치고요. 홍성 아이씨에서 칠 점 팔 킬로미터 거리로 차량 약 십오 분 거리입니다. 십삼 점 육 킬로미터 거리에 홍성군청이 있고 이십 킬로미터 거리에 충남도청이 있습니다. 차량 약 십오 분 거리에 남당항이 위치합니다. 토지 내용 볼게요. 저희 매물 두 필지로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일 번 필지 지목은 전, 이 번 필지 지목은 임야입니다. 일 번 필지 면적 약 이백삼십삼 평, 도로지분 십오 평, 이 번 필지 면적 약 백구십삼 평, 도로지분 십삼 평, 도로지분까지 합한 두 필지 총 면적 약 사백육십사 평, 용도지역 생산관리지역, 필지 모양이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양 볼게요. 경계가 잘 보이시나요? 앞에서 설명드린 지적도 참고하시고 경계 가늠해 보세요. 멀리서 동네 한 바퀴 빙 둘러볼게요. 혐오시설 없고 주변에 축사도 없는 청정한 마을 안에 위치하고 매물 뒤로는 산이 있어 조용하고 아늑함까지 갖춘 매물인데요. 매물 주변으로 예쁜 전원주택들도 많이 있습니다. 조용한 마을에서 농사도 짓고 전원생활도 즐기실 분들은 도로에 붙어서 건축도 가능한 일억 초반대 오늘 매물 놓치지 마세요. 정리해 드릴게요. 두 필지 총면적 약 사백육십사 평, 도로지분 포함입니다. 매매가는 일억 오백만 원입니다. 저희 매물은 건축허가 가능하고요. 비닐하우스, 컨테이너까지 다 드리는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 놓치지 마세요. 오늘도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뵐게요. 이상 옥여사 급매물입니다.